행복한 농사꾼입니다. 오늘 어제 밤에도 바람 많이 불디 오늘 낮에도 바람 어지간히 많이 부니더래요. 예, 우리 요 기러기 새끼 한번 보여드리려고요. 한번 보래요. 얼마나 큰데 이제 이거 한번 보세요. 아이고, 하루하루가 달라집니다. 8마리. 아이고, 야들 크는 거 보니까네 산불 나가지고 막 비닐 이렇게 재 있어도 야들 크는 거 보니까 웃음이 납니다. 얼마나 큰 동. 또 안에 소식 한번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 안에도 변화가 있습니다. 병아리는 어디 다 나가버렸노? 예, 병아리는 어디 다 나갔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여기 기러기 이제 그 닭이 나가가 제대로 품고 있죠. 근데 여기 희한한 게 내가 알을 얼마나 늦게 이어줬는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 한 마리 여기 깨어나 있습니다. 여기 왜 깨어난동? 알을 잘못 였는동? 이 새끼 한번 보자. 이거 한 개 깨어났죠? 병아리 어디 쭉 구석에 어디 있습니다. 이상한데 이게 깨어나올 리가 없는데 깨어나와 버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 저 밑에 세 마리. 왜 병아리들이 지 어미는 희한하게 압니다. 요 세 마리 여기 나왔는가. 세 마리 잘 크고 있죠. 그리고 여기 한 마리, 네 마리 나왔는 거 어디 나가쁘고, 여기 전번에 제가 외동이라 그랬는 거 홍게 한 마리 태어났는 거, 요것도 어미 따라 잘 다닙니다. 요거. 그리고 여기 또 기러기 일간의 알을 품어 가지고 내가 또 알 여기 9개 이어놨습니다. 지난번에 8마리 깨어나길래 9개까지는 안 품겠나 싶어 가지고 9개 이어놨습니다. 얼마나 뭐 기러기들이 얼마나 알을 안으려고 그러는도. 여기는 태어날 때 됐는데 왜 안 나오지? 뭐 쪼올라 그런다. 어우, 어우. <laughs> 희한하디. 여기 곧 태어날 때 됐는데 안 나오기 걱정이 되고, 알은 이상 없는데. 부지런히 품어봐라. 뭐 깨어나겠지 뭐. 예, 기러기 많이 안고 있죠. 그 여기 내가 여기 한 건도 안 보여드렸네요.
아, 여기 나왔다, 병아리. 저 안에 보이죠? 병아리 한 마리 태어났습니다. 저거. 여기 또 기러기가 한 마리 안고 있습니다. 요 안에. 여기 보세요. 요 안에 기러기 한 마리 또 안고 있죠. 원래 기러기 풍년입니다. 기러기 새끼 얼마나 태어나올 때 한 최소한 40마리는 태어날 것 같습니다. 요 병아리 태어났습니다. 여기 한 마리 태어났죠. 너무 태어나올 때 안 되는데 알을 내가 뭔가 품통 걸 넣어버렸는데 크게 잘못했는 것 같습니다. 예. 이렇게 병아리들이 태어나고 기러기들도 많이 안고 있다는 거 한번 소식 전했습니다. 예, 이제 농장 식구들이 엄청나게 부를 것 같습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. 우리 여기 병아리 태어나고 또 태어났는 거는 잘 크고 있다는 거 한번 여러분께 소식 전합니다. 예, 행복한 농사꾼이었습니다. 하여튼 왜든지 잘 키워봐라. 야, 한 마리 태어났는 거 요거, 아이고 참네. 그래도 키우는 거 지 새끼라고 키우는 거 보면은 대견스럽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